부었어.
응?
자, 얼굴이 부었어, 잠자서. 더 빵빵하게
안녕하세요. 아침이에요.
졸려.
오늘 제가 일하는 날이고 아침에 촬영이 있고 오후에는 수중 공연 있는데 오늘 오빠가 쉬는 날이니까 저를 데려다 준다고 했어요.
우리 와이프를 위해서 데려다 줘야지. <laughs>
이런 남편밖에 없어. 오빠짱. 짜잔! 작가님 만났어요. <laughs> 지금 촬영하는 장소에 가고 있어요. 오빠가 제가 집에서 뭐 물건을 좀 두고 왔으니까 다시 갔다 올 거예요. 아침인데 왜 등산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아요? 근데 여기 너무 이쁘고 오늘 날씨도 덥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. 메이크업 다 끝났어요? 짜잔! 촬영 끝났어요. 끝났어요. 이제 밥 먹으러 가자.
뭐 이상해.
밥 먹으러 가자.
밥 먹으러 가자.
코엑스에 왔어요.
오랜만에 온 코엑스.
자기는 오랜만이지?
너는 어제도 온 코엑스.
나는 어제도 온 코엑스.
배고프다.
방금 코엑스에 왔는데 저 여기 나와요.
또 나와 너? 아, 너 <laughs> 저거 이거 봐봐. 저거 엘리안이에요, 엘리안.
나야. 이거 나야.
<laughs> 완전 신기해. 되겠다. 안녕.
이거 한 시간에 한 번만 하니까 우리가 딱, 딱 맞았어요.
응. 응, 그러네.
우리 어디 가 지금?
우리 지금 내 비밀의 장소 가고 있어요.
왜 장소 어디지?
코엑스가 백화점이잖아요. 백화점은 일반적으로 음식이 조금 더 비싸잖아.
응.
근데 여기 이쪽에서는 직원들 많이 먹는 그런 장소라서 음식이 진짜 맛있는데 백화점 가격이 아니에요. 우리 지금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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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가게 갈 건데 여기 음식이 진짜 맛있어요. 황태구이인데
황태구이 여기 진짜 맛있어요.
자, 왔어요.
그, 그 고소한 맛? 와,
왔어요.
왔어 왔어.
감사합니다. 나 여기 황태구이 몇 번 먹었는데 다른 가게에서 몇 번 먹었는데 여기는 제일 맛있어. 제일 맛있어요. 여기 양념도 맛있고 건조하진 않고 진짜 맛있어. 그냥 다른 말이 없어. 그냥 한번 먹어보세요. 맛있어요.
맛있겠다. 계란말이.
계란말이 나왔어요.
계란말이 먹어봐.
아, 뜨거워.
<laughs> 천천히 먹어. <laughs>
황태구이. 음! 음! 부드러워.
음.
국이 되게 개운해. 개운한 맛이 나.
<laughs> 황태는?
황태는 부드럽고 맵지 않고 짜지 않고 철판으로 만들었으니까 약간 바삭바삭해.
음. 음.
응.
짜잔! 여기 아쿠아리움에 왔어요. 이제 올라가서 준비할 거예요. 자, 이제 갈아입을게요. 짜잔! 이제 다 준비됐고 물에 들어가면 돼요. 추워, 추워.
안녕하세요. 제 이름은 코아입니다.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. 저는 이곳 딥 블루 바다에 살고 있는 인어 코아예요. 물고기 발인 존재다? 맞아요. 저 코아는 사람처럼 두 팔을 자유롭게 뻗을 수 있고 또 사람과 같은 말을 하기도 해요. 물고기와 같이 화려한 무늬의 비늘과 멋진 꼬리로 드넓은 바다를 수중 생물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었어요. 세 번째 약속. 바다와 수중 생물들을 생각하는 마음을 언제나 기억할 수 있도록 가슴속 깊이 새겨주세요.
세 번째 공연 끝났어요. 아, 너무 추워요.
여러분의 마음이 이것까지 전하죠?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. 서로를 향해 박수를 쳐주세요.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 제가 준비한.